안녕하세요. 변수쌤입니다. 이제 곧 고등학교 선택의 시즌이 다가왔죠. 오늘은 아이들의 학습 성향을 한번 파악해보고 장점과 단점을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5가지 문항을 통해서 문항별로 0점부터 10점까지 본인 스스로 냉정하게 판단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나의 수학적 성향은? 이란 질문입니다. 선행이 3학기 이상 되어 있는 친구들 중에서 기본 문제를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있고 심화 문제에 대한 거부감이 없이 도전의식이 뛰어난 친구들을 9점으로 보겠습니다. 이어서 수학적인 성향이 뛰어나고 어느 정도 상위권 문제를 풀 수 있지만 학교 내신을 봤을 때 킬러급의 문제를 풀기에는 좀 부족한 친구들을 7점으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학원에서 공부해서 학교 내신으로 70점 정도를 맞는 친구들을 5점, 학원에서 공부를 해서 겨우겨우 기본기를 공부하고 있는 친구들을 3점 정도로 보겠습니다. 자, 참고로 제가 강사 포함해서 15년 정도 아이들을 보고 있는데요. 제가 그동안 지도했던 아이들 중에서 제 손으로 10점을 줬던 친구들은 거의 없었던 걸로 보이고요. 9점 이상을 줬던 친구들도 열 손가락에 꼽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냉정하게 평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수학 성적 말고 영어와 국어, 특히 또 탐구 같은 과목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와 국어 같은 과목은 언어적인 특성상 공부를 많이 하지 않아도 성적 높은 친구들이 있는 반면 공부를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쉬운 점수를 가진 친구들도 많이 있는데요. 영어와 국어 모든 과목에 대해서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갖고 있는 친구들 9점. 수학뿐만 아니라 국어, 영어, 탐구 등 모두 뛰어난 친구들을 7점. 학원에서 공부를 해서 한 3등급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을 5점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세 번째, 기본기가 탄탄해서 수능에 적합한가요? 는 질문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수능에 대한 이야기와 앞서서 말했던 1번, 2번의 교과적인 이야기랑은 조금 다릅니다. 교과적인 이야기는 기본기를 바탕으로 한 문제를 말하고 있었다면 지금은 기본기를 바탕으로 한 심화 레벨 혹은 킬러 문제까지 건드릴 수 있는 친구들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모든 영역에 대해서 가까운 점수를 갖고 있는 친구들을 9점. 그리고 국어와 수학, 제가 두 과목만 말하고 있는 이유는 영어는 절대평가이기 때문이겠죠. 국어와 영어 과목에서 2등급대를 가질 수 있는 친구들을 7점. 그리고 국어랑 수학 중에서 한 과목은 아쉽지만 나머지 국어, 수학, 탐구 세 과목 합쳐서 1등급 이내를 갖고 있는 친구들을 5점 정도로 보겠습니다.
자, 네 번째 질문은 진로에 대한 확신이 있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자, 학생부가 많이 간소화가 되어 있다고 하지만 그에 반해서 세부 특기사항이 더욱더 중요해지고 있죠. 더욱이 내년부터는 고교학점제와 5등급제가 전환을 앞두고 있긴 상황이기 때문에 세특에 대한 중요도가 더욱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한 학교 생활을 하기보다는 과목별로 호기심을 관련해서 주제에 맞는 보고서와 레포트를 쓰는 게 거의 필수적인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데, 진학에 대한 목표가 뚜렷하고 목표를 위한 준비가 탄탄한 친구들을 9점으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수업 시간에 집중력이 뛰어나고 세부 특기 관리에 뛰어난 친구들을 7점으로 할 거고요. 그리고 평범한 학생으로 수행평가 같은 문제들을 평범하게 수행한 친구들을 5점으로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질문은 주변 분위기에 민감한 편인가요? 라는 질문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변 분위기에 흔들리지 않고 자기 페이스를 끝까지 유지할 수 있는 친구들을 9점. 그리고 학교 분위기에 조금 흔들리지만 그래도 자기 할 거를 다 할 수 있는 친구들을 7점. 그리고 주변 친구들한테 많은 영향을 받는 친구들을 5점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5개의 질문 사항과 밑에 있는 그림들은 학교에서 보이는 5가지 기준입니다. 선택하려는 학교가 수학 내신이 어려운 학교인지, 그리고 학생부 교과를 잘 딸 수 있는 학교인지, 수능 관리를 해줄 수 있는 학교인지, 또 세특 관리에 특성화된 학교인지, 분위기가 좋은 학교인지를 비교해서 본인의 성향과 학교의 스타일을 잘 매칭해서 가장 어울리는 학교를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